속보입니다. 보령 대천해수욕장에서 일주일째 울음을 멈추지 않는 여성이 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인지 특파원이 현장에 나가 있는데요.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는 현장에 나와 있는 특파원 포토요정입니다. 여기 울고 있는 여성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저기요! 저기요! 왜 울고 계세요?
저 사진을 아무도 안 찍어줘서요.
어떤 사진을 찍고 싶으세요?
커플샷이요.
커플샷이요?
네.
준비됐어요?
네.
요정들 준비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요정 만들어 드릴게요. 포즈 한번 취해, 취해봐요. 아무거나 귀여운 거. 앙! 좀 요정처럼. 앙! 들어와, 들어오나요?
자, 하나, 둘, 셋.
아까 커플샷 찍고 싶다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 역할을 한번 해주려고 하는데 여기 앉아봐요.
어, 좋아요.
한쪽으로 하트. 아니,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죠. 하트 하고 있으면.
아, 살짝 팔이 저린 것 같기도 하고. 다 찍었나요?
네, 너무 예쁘게, 너무 남자친구랑 놀러 온 것처럼 지금 인생샷 다, 다 찍혔어. 이제 그림자샷이라는 걸 찍어볼 거예요.
그게 뭐예요?
뭘 것 같아요?
그림자로 사진 찍는 거?
일단 이렇게 모래를 빤빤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네.
판판하게. 어? 근데 색깔이 나지 않게 하얗게.
아.
이제 표정을 지어주면 되는데 웃는 표정.
저는 윙크.
이 캐릭터에 맞게 얼굴을 갖다 대면 돼요. 예은씨, 제가 진짜 회심의 카드로 마지막으로 준비한 게 있거든요.
네. 뭔데요?
요즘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하트샷 알죠? 찍고 싶죠?
너무 찍고 싶어.
찍고 싶죠?
너무 찍고 싶어요. 너무 찍고 싶어요. 헉, 이거 뭐예요? 설마.
깊게, 깊게. 아니, 넓게 말고 깊게 파셔야죠.
어이! 어이! 어, 근데 저 이제 돌이, 돌이 나와요.
진짜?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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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찍습니다. 좀 가까이 가볼까요, 우리?
아, 좋아요.
어!
어. 어.
묻었어?
파묻혀버린.
우와.
여기는 머드 광장인데 머드랑 관련된 조형물들 모아놓은 곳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사진 찍어보려고 해요.
아, 너무 좋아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여기 유에 한 명 앉고 저 뒤에서 이렇게 한 명 빼꼼 해서 찍어볼까요?
아, 좋아요. 아.
오늘 일주일 내내 울다가 오랜만에 사진도 찍고 여기저기 구경도 하고 했는데 어떠셨어요?
네, 진짜 요정님 덕분에 좋은 사진도 너무 많이 건진 것 같아서 에스엔에스에 꼭 도배를 하고 말 거예요.
오늘 업로드 할 거죠?
당연하죠. 오늘 백 장 업로드 할 거예요.
이렇게 대천해수욕장의 특파원 포토요정이었습니다. 포토요정의 도움으로 김예은 씨가 행복을 되찾았다고 하는데요. 이번 여름 포토존으로 재미와 힐링을 선사하는 대천해수욕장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N파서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계인의 보령 머드 축제 대천해수욕장으로 오세요. 청정 에너지 그린 도시 행복한 보령.